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5장 23절부터 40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은 이제 드디어 성막 내부에 있는 여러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진설병상, 금촛대 이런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재료는 무엇이고 모양은 어떻게 할 것이며 그리고 크기는 어떻게 할 것인가 아주 세밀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은 매우 구체적이고 세밀하신 분이십니다. 이런 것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하는 모든 사역들도 아무렇게나 혹은 주먹구구식으로 할 것이 아니라 매우 구체적으로 체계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5장 23절부터 30절까지 진설병상에 대한 말씀입니다. 진설병상이란 말은 매일매일 떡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12개의 떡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진설하는, 그래서 진설병상, 떡을 진설하는 상이다, 그런 뜻입니다. 23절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너비는 1규빗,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24. 순금으로 싸고 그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25절 그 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26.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27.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을 곳이며, 28절입니다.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곳으로 맬 것이니라. 29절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하라. 그 말은 매일매일 새로운 떡을 가져다가 진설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라, 그런 말씀입니다. 진설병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이제 이 후반부에 가면 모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가르쳐 주신 대로 진설병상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부분 부분 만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때는 그림을 한 컷 한 컷 보여드리면서 영적인 내용까지, 영적인 의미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5장 31절부터 31절까지에서는요, 순금등대를 만들라고 말씀하시면서 순금등대의 재료, 그리고 크기, 만드는 방법, 모양 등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31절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32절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33절 이쪽 가지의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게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34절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35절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36절입니다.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만들고, 37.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38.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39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등대를 순금 등대라고 말합니다. 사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고 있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고 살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값비싼 순금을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그러나 이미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나올 때 애굽 사람들의 손을 통해서 이것들을 다 공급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순금으로 만들라고 하는 것은요, 순수한 것, 정결한 것을 의미합니다. 나중에 우리가 한 부분 한 부분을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해서 설명을 할 텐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순결성을 가르칩니다. 25장 40절 마지막 절인데요. 이 부분에서는 여러 가지 부분과 모양과 크기와 재료를 말씀하신 후에 꼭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40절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내가 네게 보인 식양대로, 즉 양식대로 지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이 양식들은요, 매우 어렵습니다. 세밀합니다. 크기도 크고요. 재료도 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하라는 거죠. 모양이나 크기나 그리고 재료까지도 하나님이 보이신 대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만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후반부에 가보면 모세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대로, 명령하신 그대로 성막을 짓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순종이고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과 맞지 않는다고 해서 변경시키는 것은 그건 내 방식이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완벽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그게 바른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가르쳐 주신 순금등대 그리고 진설병상을 만드는 방법과 크기, 재료 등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하나님은 아주 값진 재료를 통해서 만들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40절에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가르쳐 준 대로, 내가 너에게 보여준 대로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방식대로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아무리 열심을 내어도 내 방식대로 하는 열심이라면 하나님과는 결코 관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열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추월해서는 안 됩니다. 더디더라도 때로는 내 생각과 잘 맞지 않을지라도, 합리적이지 않을지라도, 현실성이 없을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섬겨야 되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믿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순종이고 그것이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모세에게 말씀해 주신 성막의 기구들, 진설병상과 순금등대를 만들게 하시는 방법들, 재료들, 모양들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런 하나님 마지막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가르쳐 준 대로, 내가 너에게 보여준 대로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늘 경외하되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방식대로 하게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말씀 중심의 바른 신앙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